그 사람 대통령 안 돼. 그 사람은 대통령 깜이 아니야. 그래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에이 그냥 그걸 싫어하는 거야 국민이. 어? 감옥에 들어가서 개고생하는 것까지 나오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인사하실 때만 상냥하세요.
인사할 때 원래 상냥하지. 원래 상냥해. 근데 이 정치 얘기하면 나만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전국이 머리 아플 거야.
네,
대표로 하는 거야. 그래서.
맞아요. 진짜 나라가 많이 시끄럽고 이제 국민분들께서 되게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응. 우울증들이 많이 와가지고 난리고.
음.
응.
진짜 이 시끄러운 게 하루빨리 안정이 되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행복하고 좀 풍요로운 삶들 살아가시길 바라겠고, 네, 음,
응. 예. 그게 되려면 이재명이가 얼른 깜빵을 가든지 이재명이가 저기 김정은이한테 가서 살든지 아니면 중국으로 가든지 셋 중에 하나야.
음.
그러면 조용해져. 아니 저 김정은이한테 가면 막 빡빡 우기고 하고 돌아서서 안 했다 그러고 그건 둘이 맞을 것 같은데 글로 보내버릴까? 그냥 고무풍선에다 넣어가지고 싸서 날려버릴까?
그래서 2심 재판이 시작되었는데 이제 이재명 당대표의 앞으로의 미래가 좀 어떻게 될까요?
예. 이재명 씨는 이제 여태까지 누릴 거 잘 누려왔고 공무원 생활 할 때가 딱 좋았어. 그리고 국회까지 들어오기 전까지이 행복했던 거야. 지금 국회까지 들어와서는 정말 맨날 부딪히는 게 솔직히 앞에서 웃는 척 뒤에서 이재명 씨처럼 뭐 좋아하니까 진짜 좋아하는 줄 안다고. 야, 이재명 씨 앞에서만 웃고 좋아하는 척하지 뒤통수다 대고는 다 욕해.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음력 3월 5월 달까지도 못 가. 그 안에 감옥에 가는 게 보여.
어,
왜냐면 이재명 씨가 용띠든가 용띠지 용띠.
어, 용띠라고 알고 있어요. 네.
음력 5월 달에 말달하고 충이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다른 사람이 다른 건으로 엮어도 엮일 수가 있어.
아, 근데 이재명 당대표가 또 그 사주가 두 개더라고요.
사기꾼은 원래 그래.
아,
사기꾼은 토끼띠로도 쓰고 용띠로도 쓰고 그래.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떠나서 어차피 이재명 씨는 깜빵을 간다. 그 대신 그냥 인천시, 이제 성남시에서 해 먹고 거기서 벌만침 벌어놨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딱 그만두고 편안하게 즐기고 살았어야 되는데 무슨 자기가 대통령을 해먹겠다. 그 사람 대통령 안 돼. 그 사람은 대통령 깜이 아니야. 첫째는 눈에서도 대통령 깜이 아니야. 눈에 살기가 들었어.
어,
눈에 살기가 들어서 절대 안 돼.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 백성이 많이 죽어나가.
아,
우리 서민이 백성들이 피바다가 많이 돼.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대통령이 되면 안 돼.
아, 그럼 국민들이 많이 피해를 본다.
그렇지. 피해만 봐. 피바다가 되면 죽고 사는 거에 딸려 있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벌써 눈에서부터 만백성을 거느릴 수 있는 밥그릇이 아니야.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러잖아. 에휴, 저것도 복이라고 네 밥그릇이 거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 그러니까 그 밥그릇이 성남시에서 까징이야. 이쪽으로 무슨 낙하산 타고 와가지고 지금 야 솔직히 계양구 구민들도 들고 일었으면 들고 일었을 수 있어. 어? 근데 지금까지 계양구 사람들은 아주 완전 텃밭이라서 지금 잠재 잠재 하는데 전라도에서도 들고 일어났는데 그까지 계양구에서 못 들고 일어나겠냐? 어? 주먹만 한 데서. 인병아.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대통령감은 아니야.
아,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어차피 생년을 필요 없이 신점으로 모든 걸 보시잖아요.
그런 생년월일 없이 하는 거야 그냥.
네, 이 눈에 살기가 있다라는 거는 좀 어떤 거예요?
응. 얼굴 관상을 딱 볼 때, 우리가 딱 볼 때 그 사람은 자기한테 조금 피해를 입힌다든지 자기가 싫어하는 짓을 한다든지 하면 죽이지 않으면 자기 눈에 없어지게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어? 그 사람 이 얼굴형이 그래. 그래서 자기를 비판을 한다든지 자기를 조금 뭐 옳은 소리를 한다든지 이러면 비판하는 것도 공부요. 옳은 소리 하는 것도 나의 지혜야. 그럼 들을 거 듣고 내가 곤칠 거 곤쳐가면서 밀고 나가야 되잖아. 이건 그냥 무슨 불도저처럼 그냥 밀고 나가는 거야. 밀고 나가는 것도 한 때 봐주고 두 때 봐주고 세 때 봐주고 그 다음부터는 아웃이야. 더 안 봐줘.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씨는 이제 대통령을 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요 적당한 선에서 내가 그냥 죄를 졌으면 죄값을 치르는 거고 내가 그냥 잘못한 거는 진짜 사죄를 하고 때 아닌 피해도 입혔을 거야. 왜? 그건 뭐냐면 거짓불을 하다 보니까 거짓불이 요것도 거짓불 되고 저것도 거짓불, 내가 어디서 거짓불 했는지 모르고 또 하고 해놓고도 돌아서서 모르고 그래 요렇게 저렇게 요렇게 저렇게 에이 씨발 님이 그냥 그걸 싫어하는 거야 국민이. 어? 국민이 그런 걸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옆에 사람들 그 뭐야 유서 써놓고 간 사람들 하는 말이 이재명 시장님이라 그래서 뭐라 그래서 이제 정치를 내려놓으십시오. 정치 내려놓는 게 좋은 거야.
그러면 이 대통령으로 갈 수 있는 운은 한마디로 약하다라는 거예요?
약하지. 그 사람은 지금 돈으로 가지고 돈으로 매기고 백을 써서 이러는데 이제 그 주위에서 이제 돈 먹었던 것들도 다 밝혀지게 돼 있어. 이 법이라는 거는 세월이 흘러가면서 다 나오게 돼 있어. 어? 손바닥으로 하늘 못 가리는 게 왜 못 가린지 알아? 이 마음이야. 인간의 마음은 요만해. 요만한 데서 여기 그때그때 비우상하면 다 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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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풀려 나오게 돼 있어. 어? 그래서 다 불게 돼 있어. 그래서 왜 사람들이 옛날에 뭐 사람들 말할 때 그러잖아. 우리가 죽어서 무덤까지 갈 때까지 약속 지키자. 개똥 밟는 소리 안 내. 내 죽어서 무덤까지 가면서 약속 지키는 것들 하나도 못 봤다. 그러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돈으로 해둔 것도 어느 단계가 되면 이제 돈도 다 떨어져. 그러고 야, 그렇게 돈 처먹일 거 있으면 그런 돈을 갖다 풀어서 그냥 봉사활동으로 하면 그랬으면 아마 또 대통령으로 밀어줄 수도 있었어. 왜? 우리나라가 너무 힘들잖아. 너무 힘드니까 그 돈을 그런 데 처먹이고, 야, 어디 한 사람한테 최하가 20, 30억씩 처먹이는 돈 가지고 그냥 그런 돈을 나라에다가 풀고 지역구에서 풀어가지고 지역구가 확 번창되게 만들었으면, 야, 어디 먼 데서도 다 글로 이사와 산다 소리 나지.
오.
어?
오.
근데 그런 짓은 안 하고 지 머리만 짜고 지 머리로만 돌렸는데 뭐가 되냐 뭐가. 당신 머리 돌아가면 상대방 우리 백성들 머리는 중지하고 있냐? 총 맞았냐 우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신 혼자 머리 쓰려고 하지 말라고.
그럼 앞으로 이제 변수가 많이 생길 거다라는 거네요.
변수만 생겨? 감옥에 들어가서 개고생하는 것까지 나오지.